안녕하세요. dailyhyo입니다. 다들 잘 지내고 계시나요? 저는 그럭저럭 잘 지내고 있고, 현재 피부는 지금 제가 크림을 조금 발라놔가지고 보시는 것과 같이 착색이나 이런 것들은 다 사라졌고, 입술 주변에 예전에 안 좋았던 거, 근데 가끔 가다가 입술 주변 끝쪽이 조금 거칠어질 때가 있긴 한데 그거는 하루면은 사라지더라고요. 눈 주변 같은 경우에도 다 좋아졌고 붓기나 아토피 관련해서 얼굴에 나타나는 현상은 없어요. 다행이죠. 그리고 제가 요거를 하나 협찬받았어요. 뤼산드 연어 발효 크림인데 저번에 제가 이렇게 발랐었잖아요. 이거 연어 크림 효과가 엄청 좋다 이런 건 확답은 못 드리겠지만 일단 뭐라도 좋은 걸 발라보려고 하다 보니 이런 협찬도 받게 되네요. 일단 저는 거의 낮에는 하나도 안 바르고 저녁에 잠들기 전에만 이렇게 잔뜩 바르다 보니까 대단히 엄청난 미백 효과나 주름 개선이 생겼다라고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안 하는 것보단 나을 것 같아서 저는 맨날 이렇게 바르고 자고 있습니다. 근데 하나 확실한 거는 얼굴 건조함이 많이 사라졌어요. 제가 저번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크림 두 가지 중에 이거 하나랑 다른 크림 하나가 더 있었는데 저는 이렇게 밤마다 바르고 자다 보니까 다음날 아침이면은 피부가 좀 수분감이 좀 찬 듯한 느낌이 있어서 미래에 병원 갈 거 생각하면은 이렇게라도 하는 게 돈을 덜 쓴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저는 매일 이렇게 하고 잡니다. 그래도 확실히 이렇게 바르니까 이것 때문에 좋아졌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새로운 사람들을 마주치는 경우가 생기잖아요. 그럼 확실히 제 나이보다는 조금 어리게 봐주시더라고요.
한 많으면 5살? 적으면 3살? 그래도 제 나이로는 잘 안 봐주셔서 확실히 관리하면서 보람차긴 합니다. 확실히 이렇게 맨날 수분크림을 얹고 자니까 얼굴에 여드름 같은 게 잘 안 생겨요. 제가 평소에 잠을 일찍 잘 못 자는데 그런 거 치고는 얼굴에 뭐가 잘 안 납니다. 자, 이렇게 저는 바르고 마지막으로 눈썹에 조금 짜서 이쪽 눈이랑 이쪽 눈에 이렇게 발라주고 여기도 발라주고 헤어라인에도 살짝 발라줍니다. 그냥 두피에도 이렇게 좀 발라주면은 좋지 않을까 싶어서 저는 이 연어 크림 말고도 좀 다양하게 크림 쓸 때마다 발라주긴 해요. 일단 어쨌든 협찬은 받았으니까 보여드리긴 해야 될 것 같아서 뤼산드의 연어 발효 앰플 크림입니다. 다들 아토피 관리 되게 열심히 하고 계실 텐데 이런 저도 좋아졌으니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치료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토피가 다 낫고 나니까 좋아요, 진짜로. 밤에 잠을 좀 늦게 자는 건 아토피가 있을 때나 지금이나 비슷하긴 한데 다른 점이라고 하면 아파서 뒤척이다가 자는 게 아니라 유튜브 보다가 <laughs> 애니메이션 보다가 잠드는 것뿐이라 행복하게 잡니다. 그리고 아토피 관련해서 여전히 많은 분들이 인스타로 DM을 주세요. 그래서 제가 다니는 병원을 알려드리기도 하고 또 이렇게 제 상태를 직접 보고 좀 이렇게 힘을 얻고 싶다는 분들도 계셔서 저는 그런 분들 계시면은 그냥 만나자고 하시면은 그냥 뵙고 있거든요. 벌써 유튜브 통해가지고 인스타로 DM 와서 한 4분 정도 만났어요, 저는.
다들 아토피가 이제 얼굴이나 이렇게 상체 이런 데 있다 보니까 많이 힘들어 하시는데, 그리고 좋아진 제 모습 보고 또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치료에 열심히 투자하고 계신다고 하니까 한편으로 참 뿌듯합니다. 다들 화이팅! 저도 화이팅! 오늘은 여기까지.